보통 이제 많은 분들은 성공하고 싶어 하거든요. 당연히 돈도 많이 벌고 싶어 하죠. 근데 그 방향성 결정하는 걸 매우 어려워하세요. 그리고 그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지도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런저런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게 잘 되는 방향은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되게 다양한 수만 가지 일이 있겠지만, 근데 그거를 되게 패턴화시키고 잘 되는 영역을 탁 만들면 정해져 있다고 보거든요. 제가 최근에 봤던 뉴스는 뭐냐면 오징어 게임 그 음악 감독 역할을 했던 정재일 그 음악 감독의 기사를 제가 최근에 봤거든요. 뭐 그 전에도 다른 영화도 뭐 많이 이제 하시긴 했었고 했는데 그 영역은 크리에이티브한 영역이거든요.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저는 이 우리가 성공하는 길이 네 가지밖에 없다라고 그냥 처음부터 정의하고 있어요. 심플하게. 근데 그게 뭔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정말 잘 되는 길은 네 가지밖에 없고 그 영역은 뭘 해도 잘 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보통 저는 이거를 그냥 영어로 얘기하면은 첫 번째 영역은 메시지를 던지는 영역이에요. 뭔가 그 사람의 생각에서 뭔가 시작을 해야만 한다고 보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요. 음악으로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요. 영상으로 만드는 사람이 있고요. 그걸 드라마로 만들기도 하고 뭐 웹툰으로 만들기도 하고 어쨌든 컨텐츠스럽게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컨텐츠를 안 만들었다고 해서 성공 못 할까요? 사실 뭐 그냥 마이크만 잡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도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들으려고 올 수도 있어요, 사실은. 어쨌든 이 메시지는 저는 무조건 필요하다고 보고요. 세상에다가 어떤 이야기를 던지고 싶으냐. 이것만 잘해도 위대한 사람들이 저는 많았다고 보거든요. 사실 뭐 정치인들도 여기 속하고요. 그 다음에 종교 관련해서 예수님, 목사, 뭐 모든 분들 다 여기 속한다고 봐요, 사실은. 근데 그분들이 만약에 작심하고 글을 썼더니 이게 해리포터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컨텐츠로 만드는 영역을 하면 이것도 잘 될 수밖에 없다고 봐요. 저는 체인지 그라운드도 잘 되는 이유가 요 영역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컨텐츠가 아니라 직접적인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사업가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죠. 물건을 만들거나 서비스를 만들거나 그런 사람들은 컨텐츠를 만들지 않아요. 바로 문제 해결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비즈니스를 하죠. 여기 세 번째 영역이거든요.
요 세 가지 영역들은 전부 다 시작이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좋은 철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들을 잘 해내죠. 나머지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단순하게 열심히 일을 하거나 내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자본주의에서 꼭 필요한 게 돈이잖아요. 돈이 일을 하도록 시키는 일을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죠. 뭐 워렌 버핏을 이제 비롯해서 많은 이제 투자가 자본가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투자자들의 영역이라고 저는 보죠. 그래서 메시지가 있고 자기만의 그것들을 컨텐츠로 만들거나 문제 해결을 해주거나 아니면 돈이 돈을 벌 수 있도록 잘 시키는 역량만 있으면 이거는 잘 될 수밖에 없다. 위에 있는 세 가지 영역은 사실은 상관관계가 있어요. 전부 다. 예를 들어서 컨텐츠를 만들다가 이걸 사업화시킨 사람도 있고요. 반대로 사업을 하다가 이걸 컨텐츠로 넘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투자 영역은 좀 다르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내가 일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잘하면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좋은 정답지, 사지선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은 주관식을 풀려고 해요. 그 주관식에는 스스로 QA, QA를 만들거든요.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는 어떤 색깔을 좋아하지? 나는 어떨 때 기분 좋지? 나는 과거에 어떤 아이였지? 이렇게 과거를 회상하면서 현재까지 과거부터 어떤 것들을 펼쳐요. 펼친 다음에 나는 앞으로 이런 사람이니까 앞으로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라고 바라보지만 사실 그것을 찾기가 매우 어렵고요. 찾는다고 하더라도 잘 되지 않는 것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훨씬 더 좋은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오아시스는 존재한다고 보고요. 그 오아시스가 저쪽에 있는지 이쪽에 있는지 사막 한복판에 있으면은 막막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오아시스는 저쪽 딱 경도 10%로 한번 가보세요 라고 했을 때 정말 그걸 있다라고 믿고 달려가면 그 사람은 중간에 포기를 안 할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우왕좌왕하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면 결국 오아시스를 만나게 될 거거든요. 저는 되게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위인전을 읽는 거 너무나 좋아했었고, 근데 그 모든 사람들이 이 네 가지 안에 다 들어가더라고요. 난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은 뭐냐면, 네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메시지를 던지든 뭘 하든 간에 그 사업 분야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은 세상에 대한 이야기와 나에 대한 이야기와 이 세상과 나를 연결해주는 이야기, 그 이 세 가지 주제가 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사지선답 중에서도 주제가 뭐냐, 이게 어떤 세상의 트렌드와 관련된 거냐, 아니면 오로지 나와 관련된 거냐, 그것들을 연결해주는 것이냐, 그것들만 주제만 잘 정하면 사지선답도 정해졌고 주제도 정해졌기 때문에 성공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뭐 교보문고나 예스24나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베스트셀러, 뭐 스테디셀러 다 좋아요. 1등부터 100등까지 쫙 봐요. 막 본단 말이에요. 보다 보면 예를 들어서 완벽한 공부법 뭐 이런 좋은 책들 많잖아요. 이 책의 주제는 뭐냐라고 봤을 때 세상, 나, 연결 안에 다 들어가요. top 10 안에 있는 책들은 사피엔스 책 이런 것들은 세상 이야기가 많죠. 과거 우리가 인간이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막 이런 이야기 다 담겨 있으니까. 그 다음에 생각을 잘 정리하는 법, 그 다음에 대화의 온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 우리 나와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개인의 어떤 사람의 생각, 나와 관련된 것들, 대화, 심리 이런 모든 영역들은 쓰면 잘 돼요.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이런 책들도 1등 했거든요. 이 영역이 뭐냐라고 보면 이 영역은 나와 관련된 영역이에요. 오롯이 나의 이야기를 꺼냈더니 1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연결도 괜찮죠. 요즘 메타버스라든지 세상과 세상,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그 주제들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 영역이 4가지가 정해져 있고 그 주제도 3가지 안에 들어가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세상을 살면서 꼭 필요한 그 3가지와 관련된 주제를 우리가 한다면 이건 실패하기 어렵다. 그것들을 계속 꾸준하게 해 나간다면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제 생각을 블로그로 이제 이렇게 막 글을 썼었고요. 근데 그 생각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자꾸 저한테 컨텐츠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 강의를 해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컨텐츠였던 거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그게 또 책이 나온 거고, 또 책이 나와서 책은 1년에 한 번 정도밖에 못 나오는데 사실 매일매일 컨텐츠를 만들고 싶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유튜브가 됐던 거고, 근데 그걸 좀 잘 정리해서 전달하면 좋겠다고 했더니 그게 좀 교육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제가 맨날 부동산을 이렇게 분석하던 것들을 남들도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제공했더니 그게 이제 알리알리 같은 서비스가 돼버렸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돈에 대한, 돈을 일시키는 건 워낙 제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또 그쪽은 또 계속 또 하게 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4가지 영역들을 계속 계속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하는 사람만 보게 되고, 그런 사람들은 다 잘 되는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계속 방황하고 어려워하는구나를 계속 목격하고 있는 것 같아요. 4가지 영역을 하는데 보통은 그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보통 가장 빠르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은 돈을 쫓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을 때 부동산으로 돈 벌어보자가 아니라 부동산으로 미친 사람이 있다는 게 소문이 났으면 좋겠다. 그런 전 느낌으로 조금 접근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럼 내가 쫓았던 건 뭐지? 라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역량을 만들고 싶다. 그런 것들을 해낼 수 있는 가치를 만들고 싶다. 근데 돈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주객전도가 되지 않도록 잘 바꾸는 것, 그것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은 많은 분들이 모든 것들을 쉽게 벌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그 중간 다리가 있다고 봐요. 중간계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모든 돈을 벌 때도. 제가 옛날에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어떻게 부수입을 만들 수 있었을까? 그 부수입이 결국은 공격수의 역할인데 저는 수비수 역할을 하고 있고, 이 회사를 나오면 그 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꼴을 먹는 거라서 잠깐 잠깐 주말에 뭔가 이 미드필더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그 역할들밖에 할 수가 없는 게 일반적인 상황일 거거든요. 이제 그랬을 때 그럴 수 있는 게 뭘까라고 봤을 때 저는 두 가지의 어떤 거를 쫓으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나는 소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생산을 하는 사람이어야 돼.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이 내 전체 시간 중에서 80%, 소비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은 20%. 야, 오늘 밥 뭐 먹지? 검색하는 시간, 어떤 옷 사지? 우리 아이 신발 사줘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 다 통틀어서 내가 주어진 시간이 하루에 뭐 5시간이라면 20% 이내에 된다. 그 나머지 80%는 생산활동을 해야만 한다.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생산한 것들은 무조건 교환이 될 수 있는 녀석이어야 된다. 생산을 하긴 했는데 책만 하루 종일 3시간 읽었어요. 생산활동이라고 할 수 있을까? 저는 할 수 없다라고 정의를 했거든요. 책을 30분 읽더라도 1시간 동안 블로그에 올려서 사람들이 그것들을 시간을 소비하게끔, 내 컨텐츠가 교환될 수 있게끔 하는 시간이 80%가 들어가야 된다 라고 저는 정의를 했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 혼자 만약에 공부 열심히 하고 투자하고 했었으면은 아마도 빠르게 부자가 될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조금 다른 생각, 그리고 그 두 가지 생각을 실천에 옮겼을 때 이게 파급력이나 폭발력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을 하시면 어떨까 저는 싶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한 달 내도록 일을 하고 월급이 예를 들어 한 300만 원이 딱 들어오잖아요. 그럼 행복해 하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 월급에서 원천징수로 한 20, 30% 떼고 줘요. 근데 이게 오자마자 뭐 휴대폰비 나오고 관리비 나오고 나면 요만큼 남거든요. 요거 가지고 지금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어느 날 블로그를 열심히 하다가 사람들이 렘군님 강의 한번 해주면 안 돼요? 라고 해서 저는 강의 같은 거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대신에 그냥 1대1로 무료 코칭을 해줄 수는 있어요 해서 제가 회사 끝나고 금요일 저녁에 7시부터 10시까지 제 회사 인근 커피숍으로 사람을 한 명을 초대해가지고 그 무료 코칭을 3시간 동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걸 해줄게요 하고 공지했더니 이 뭐가 지원서가 막 폭발하는 거예요. 나 같은 아무것도 아닌 사람한테. 그때 제가 어떤 가능성을 봤거든요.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내가 주어진 시간에서 꼴랑 일주일에 한 명 만날 수 있는데 누구를 만나야 될까? 그 간절함이 큰 사람을 선정을 해가지고 그분을 만났거든요. 근데 또 그 다음 주에 공지를 하니까 또 이만큼 오는 거예요. 지난주에 탈락한 사람들이 수두룩한데 또 이만큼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게 1년 동안 해봐야 52주밖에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미 들어온 사람들을 해주려고 하니까 10년을 해도 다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들을 쭉 반복하다가 제가 나중에는 어떤 걸 깨달았냐면 공통적으로 이 사람들이 고민하는 주제가 분명히 있구나. 저는 무조건 특화해서 1대1로만 해야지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모르는 것들, 공통적인 것들이 있어서 그걸 모아서 강의를 한번 해볼게요 하고 딱 공지를 했단 말이에요. 저기 홍대에서 되게 작은 강의장에서 20명을 모아놓고 딱 했단 말이에요. 했는데 딱 공지하자마자 한 10초 만에 그냥 마감돼 버렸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때 수강료가 한 14만 원쯤 했던 것 같아요. 2주 과정이었거든요. 14만 원에 20명이면 얼마예요? 계산이 돼요. 280만 원이잖아요. 그 280만 원이 제 통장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저는 사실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중요한 건 회사 생활을 한 달 열심히 일해야 통장에 딱 들어오는데 그것도 세금 떼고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심지어 그냥 공지만 했을 뿐인데 월급 같은 돈이 내 통장에 이미 들어와 있는 거예요. 아, 세상에 있는 돈이 꼭 돈이 내 통장에 들어있어야 되는 건 아니구나. 내가 맘만 먹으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통장의 돈을 다 가지고 올 수도 있는 거구나. 그 생각을 제가 조금 했고요. 내가 이 일을 정말 올인해서 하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게 열려 있구나. 그때 그 경험이 저는 되게 센세이션 했거든요. 사실은.
좀 충격이었어요, 사실은. 근데 그 이후에도 이제 유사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죠. 아까 그 중간계라고 얘기했던, 그냥 책을 썼는데 이게 인세료가 뭐 계속 들어오잖아요. 한번 내가 바짝 고생해두면 일을 하지 않아도 시간과 상관없이 들어올 수 있는 일의 유형은 정해져 있구나. 그것들도 알게 됐죠. 그래서 이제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많고, 그 다음에 컨텐츠에 관심이 많고, 그렇게 영역이 확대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임대소득은 당연히 또 똑같은 영역이기도 하고요.